우리 모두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파이팅! 비트코인 전망에 대해 관심 있는 분들은 이미 코인 시장 자체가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에 많은 코인 관련 커뮤니티들이 잠잠해지고 대부분의 정보글은 단지 방향이 위로 갈지 아래로 내려갈지의 말들이 많고 무엇인가 코인 시장에 활력을 넣어줄 이슈들은 많이 없습니다. 하락하는 추세에 현물 거래만으론 높은 수익률을 낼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갈수록 상황은 좋아질 수도 있고 반대로 나빠질 수도 있지만 단방향 거래만으로는 만족스러운 재테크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는 어떻게 투자 방식을 변경해야 될까요? 사실 하락장에서는 안전자산이니 뭐니 해도 그냥 레버리지 숏을 잡으면 됩니다. 자신의 판단이 무조건 하락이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현물이 아닌 선물로 선택지를 넓혀볼 수 있습니다. 스테픈 코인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스테픈은 오월 사일 상장된 이후 계속 하락 추세입니다. 현물로 거래를 하셨다면 보시는 대로 수익은 어렵습니다. 업비트 상장 당시만 하더라도 사천 원 이상 가격을 만들었다가 현재는 천이백 원대에 있습니다. 사실 스테픈은 전 세계적으로 핫했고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분들이 앱을 설치해 이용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일단 운동화 엔에프티 가격이 너무 높습니다. 사용자가 운동화를 구입해 장착 후 움직이며 토큰을 획득하는 시스템이라 돈을 벌기 위해서는 운동화 엔에프티를 사야 하는데 전 세계적으로 핫했던 엔에프티라 싼 건 사십만 원, 비싼 거는 몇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초기 진입자들만 돈을 벌 수 있었습니다. 지금의 가격은 아무래도 접근성이 떨어지고 게다가 중국에서 규제를 받게 되고 신규 사용자가 감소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도 사용자들의 매도 압력으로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걸 보면 당장은 전망이 좋을 수 없습니다. 비트코인의 하락장 속에서 스테픈 코인도 전망이 좋지 않다? 현물로 접근하신 분들은 지금 하락장에서 손해만 잔뜩 보고 파셨거나 지금도 손실 중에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스테픈 코인에 대한 관심이 있어 상황이 안 좋은 걸 알고 레버리지 숏으로 접근했다면 많은 수익이 나셨을 겁니다. 코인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하지만 선물 거래는 특히나 더 리스크가 있어 더더욱 공부를 하시고 시장 상황을 발빠르게 캐치하고 대응도 해주셔야 합니다. 혼자서 힘드신 분들은 주저 마시고 저희 정보방에 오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정보방은 아무런 대가 없이 무료로 운영 중이니 직접 체험해보세요. 같이 탑승하고 수익 창출하실 분 기다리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 무료인 만큼 부담없이 신청해주세요. 정보방 들어오시면 일 대일로 가입 방법부터 수익까지 친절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팩트 정보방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현물과 선물의 실시간 매수 매도, 그리고 바쁜 분들을 대신해 자동 투자, 레버리지 카피 트레이드까지 이 모든 것이 팩트 정보방에서는 무료입니다. 예비 건물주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